안녕하세요. 자동차보상쌤 미수선 처리 좋은점, 나쁜점 영상을 보고 상담을 드립니다. 상대방 차가 후진하다 제 차를 파손시켰습니다. 차를 타고 다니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아 상대보험사에서 미수선 수리비로 현금을 받았습니다. 수리를 안 한 상태에서 그냥 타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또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번에는 수리를 안하고 타기 어려울 것 같아 센터에 수리를 맡겼습니다. 그런데 상대 보험사에서 이상한 소리를 합니다. 저는 아무런 잘못도 없이 피해를 당했는데 억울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전에 받은 미수선 수리비는 왜 따지냐고 물었습니다. 이전 사고와 지금 사고는 별개로 따로따로 보상을 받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손해사정사님께 정확한 답을 알고 싶습니다.
이번 사고 이전에 사고가 있었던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미수선으로 처리를 받으셨군요. 파손 부위가 거의 동일합니다. 이전에 보상받은 미수선 수리비를 공제하고 수리비를 정비공장으로 지급할 수 있으므로 나머지 금액은 부담을 하셔야 합니다. 이전 사고는 미수선 수리비를 받고 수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고를 또 당했으니 중복되는 수리비는 줄 수 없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결론입니다. 보험약관상 중복 보상 안 되는 것이 맞습니다. 동일부위 접촉사고 미수선 현금 보상을 중복으로 받을 수 없다. 그 이유는 첫째, 미수선 처리를 받게 되면 보험개발원 전산자료에 남게 되어 보험사에서 미수선 이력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손해보험 보험업법의 민법 제칠백사십육 조에 기초하여 부당이득금지 원칙이라는 법이 존재합니다. 부당이득금지 원칙을 따지는 이유는 첫째, 보험사의 존재의 근간을 흔들 수 있어 보험사가 존재할 수 없다는 취지입니다. 둘째, 보험사고로 이득을 보게 된다면 고의사고가 늘어나 사회적으로 보험범죄자를 양성할 수 있다는 취지라고 합니다. 미수선처리의 경우 유사한 부위를 두 번 사고를 당한 경우 중복 보상은 부당이득으로 본다는 뜻으로 보상이 어렵답니다. 미수선처리 알아두면 좋은 팁. 미수선처리 자주 받으면 보험사는 고의사고, 보험사기로 의심을 하고 조사를 하게 됩니다. 미수선 처리하면 사고 이력이 남지 않는다. 오해입니다. 지급된 보험금이 있으면 보험개발원 카히스토리에 사고 이력이 남게 됩니다. 자주 하는 미수선 상담 내용을 간단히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